아니. 봐봐, Korea trash Korea trash 이러고 있잖아. 와, 근데 진, 진짜 저런 새끼들 좀 잡아야 되지 않냐 진짜. 아, 난 진짜 현실적으로 좀 조지고 싶어요. 와, 야씨, 이거 맞게 해야겠다. 너무 오래 걸린다.
하나무라로 떠납니다. 수비를
아, 딱 꼬부랑 형님들 뭐 아이디 다 똑같아 보여 이거.
선택하십시오.
보면은 드는 생각이에. 왜? 아, 뭐 한국인 왜 이리 많아? 그 족밥이 지랄. How to say funny in Korean? 어, say 사랑해, 사랑해 is 어, sorry, sorry, sorry.
I know it's on.
오, 오케이, 오케이. 재밌어요. 재밌다.
재미?
재미.
재밌다.
재밌다. 예.
재미. 아, 재밌다.
예. 어, 재밌다. 오, let's get it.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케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저기 또 있다.
영웅을 선택.
미쳤다. 아까 전에 그 맞죠? 일단 차단해놓고 하자. 또 입턴다.
완료.
아, 그냥 방풀한다 얘. 아, 진짜 다 차단해야겠다 그냥 적팀. 방풀은 스트리머면 어느 정도 감수하는 건 맞아. 근데 저렇게 대놓고 하고 야 스트리머면 방풀을 해도 되지, 그런 거 감수해야지 이렇게 말하는 애들이나 그런 걸 당연시 여기고 방풀하는 걸 저렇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애들은 진짜 쓰레기 새끼들이에요 진짜.
Widow one.
씨발!
빠세 빠세.
Nice.
나 보고 싶었어?
Okay, go Widow.
어, that's okay, that's okay, that's okay, that's okay. 오.
깨온다.
와. 뭐지?
거점을
아니, 방풀하기에는 너무 그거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와.
다섯 탑 다섯 탑.
와, 핵이다. 은신 쓰는데 어떻게 알아 이 새끼들. 와, 결국 올게 왔네. 아니 뭐 실력으로 뭐 붙을 건 몰라. 어, 그래놓고 입 터는 거면 난 몰라.
Widow and bar.
그래도 뭐 입 터는 건 별로지만 핵 써놓고 씨, 입 터는 거는 존나 없어 보이는데. 저놓고 지들은 뭐 존나 우월한 척 하겠지.
화물이 경유지에
와, 알아 이 새끼. 뭐 방송, 방송 보고 있냐 이 새끼야? 어? 잘 들어라 한조야. 네 인생은 그게 끝이야 새끼야. 게임에서 핵 쓰는 거 그 이상 그 이하도 안 됩니다. 이 인생은요. 아시겠어요? 저런 새끼들한테는 진짜 모든 말을 다 해줘야 됩니다. 그래 해도 정신 못 차는 애들이에요 저 새끼들.
그
한두 번이에요.
어, sorry man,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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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ends. They 어 they snipe me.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예, they snipe me. 진짜 저런 거는 법적 처벌이 필요합니다. 저번 영상에도 했지만. 네.
아까부터
어휴, 새끼야.
이제 이기는 것만 남았어.
와.
종료.
딱 진짜 한 가지 나 알고 싶은 거는요, 저런 애들이 실제로 뭐하고 있는 애들인지 난 그게 제일 궁금해. 이거는 근데 배틀태그 따도 의미가 없어요. 저 정도로 쓴 애들은 은신까지 보는 거는 아이디가 많다는 거예요. 와, 진짜 저런 애들은 진짜로 블리자드에서 어떻게 좀 실시간으로 어디 사는지랑 막 그런 거 좀 해가지고 좀 안 되나?
还走还走这一批他 left side left side。
어. 아 진짜 참교육 당했으면 좋겠어 저런 애들. 진짜 인생 망했으면 좋겠어요. 진심.
I'm not sure.
진심입니다, 진심. 근데 진짜 이게 뭐 게임 지고 이런 건 난 뭐 애초에 점수 관련 없어서 상관없는데 부들부들한 건 맞아요. 저런 애들을 못 잡는다는 게 부들부들임 진짜. 왜 저렇게 게임에서 저렇게 불법적으로 저렇게 쓰는데 왜 나는 건드릴 수가 없지?
Uh, she with the side.
실제로. 어찌 보면은 진짜 저거는 회사에서 고속감 아닌가요? 게임 망하게 하는데. Sorry, sorry, sorry. Because of me.
Wanna see?
야야. 영어로 저격했다는 뭐 어떻게 해? 에이. 봐봐, Korea trash, Korea trash 이러고 있잖아.
밀리지 않겠습니다. 이게 내 의지다. 두 명 동시, 세 명 동시 처치.
뒤엔 내가 있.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아까부터 이뻤는데.
Snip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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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ey they sniping me.
I know.
Because of me, I hurt you guys. I steal your points, rank point. 안 돼, 또 만나 이러면. It's okay. 아유, 참 진짜. 와, 근데 진, 진짜 저런 새끼들 좀 잡아야 되지 않냐 진짜. 아, 난 진짜 현실적으로 좀 조지고 싶어요. 그냥 이렇게 막 신고하고 이게 참교육 절대 아니야. 리플레이 보고 뭐 이게 핵이네 아니네 뭐가 어쩌고 신고하고 정지당하네 뭐 이런 건 진짜 중요한 게 단 일도 아니에요. 이때까지 해봤지만 쟤들은 진짜 실제로 콩밥 먹여요. 콩밥. 아니면 뭐 벌금. 세상이 바로 됐다면은 쟤들은 안 좋은 일이 일어나야 돼요. 예, 그리고 잘 안 돼야 돼. 예, 커서 아무래도 근데 저격하겠지. 지들 이제 쉬쉬하면서 몰래 몰래 쓰고 있는데 이제 그런 인식들을 사람들한테 심어주고 실제로 이제 핵 쓰는 애들을 막 이렇게 정지시키고 이러는데 그 핵 유저들끼리 있는 디스코드 방이 있거든요. 거기서 아무래도 뭐 말이 많겠지. 유튜브 맨날 보니까 걔들도 야야 누구 유튜브에 뭐 핵 올라왔다 이러고 보면서 막 이 새끼 막 욕, 욕 존나 하겠죠 거기서. 그러면서 이제 그러다가 지들끼리 이제 친목하니까는 야 저격 한번 해볼래? 이러면 지들끼리 이제 세 명이서 막 네 명이서 막 웃으면서 에이 잡았다 이러면 그게 끝이에요. 걔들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컴퓨터 키고 핵 쓰다가 저녁에 방송하는 사람 키면은 저격해가지고 조지고 웃다가 잘 때 눈물 한 방울 흘리고 또 반복. 나중에 그게 피눈물이 되겠죠. 그거를 처음 하면 재밌겠지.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이제 일 년을 하다 보면요, 그때부터는 이제 곰곰이 생각하게 될 거예요. 일 년도 길다. 한 한 달 정도? 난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가. 아우 야 계속 뭔가 욕 퍼붓고 싶어. 저주 먹고 <laughs> 저주 퍼붓고 싶어. 이렇게 저주를 할 수밖에 없는 그 처지가 전혀 안타깝습니다 진짜.
아누비스 신전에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오해하기는 뭐 그렇겠지 뭐. 응.
일.
Yeah, yeah.
Any aimbot? 어, 어. 아니, 나 뭐지? 예. 와, 왜 그래 뭐지? 어?
아, human.
와!
겐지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We can win.
Pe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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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ace.
아씨.
와! Holy shit, enemy aimbot!
Hey, 씨발! Hey, 씨발!
마마마 욕하지 마라 임마.
오케이?
최고의 플레이.
아우, 핵쟁이 새끼들.
아, 삐라님.
예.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저 놓고 아시아 가시죠.
아니 나 이제 그만할 거야.
준비가 안 됐어. 두 명 동시 처치. 남은 시간 육십 초.
예, 아우 sorry.
어, good.
Sorry.
Yeah, me too. Have a nice day, friend.
예, 오케이.
Shooting me with
예.
Okay.
words, but I won't let them bruise.
Sorry, man.
구독 눌렀어? 꾹!
Even though it hurts, I won't show it to you. Cause it will ricochet, I won't let it bite. I will look at you and tell you that I'm alright. Like a ricochet, it will.